밖에 나왔거든요. 와, 저쪽에는 지금 해가 뜨고 있어요. 아, 근데 결로, 결로가 미쳤다. 결로가 미쳤어요. 와, 대박인데? <laughs> 와, 이거 어떡해. 아, 아, 정말 오랜만이죠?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요즘 날이 조금 많이 풀린 것 같아서 자, 모토캠핑을 하러 갑니다. 짐은 다 싸놨고요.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고기는 안 구워 먹을 거고 회 먹고 뭐 그냥 띵가띵가 놀다가 하루 자고 복귀할 예정인데 뭐 보고 재밌는 거 있으면 더 즐길 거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와, 출발해 봅시다.
와, 지금 창원시청 쪽 가고 있는데 지금 차 막히는 것 같은데? 차 막히는 게 제일 싫다. 아, 막 저기 위에 올라가서 그냥 잡을까? 경남 고성의 목적지는 애향동산입니다. 고성이 또 길이 굉장히 좋거든요. 여기 해안가 요 싹 끼고 돌면은 진짜, 근데 지금 가면 해 다 떨어질 것 같은데 일단 뭐 그래도 가볼게요. 창원역 지나간다. 와, 오늘 노을, 노을 지기네. 오늘 막 노을 따라 가네, 노을 따라. 자, 마트 왔으니까 장을 좀 보고 가봅시다. 좀 동네 진짜 그 옛날 슈퍼 느낌이다. 아, 회 같은 거 안 파네. 하, 큰일 났네. 고기 구워 먹어야 되나? 거고 이거면 충분해. 분자, 복분자 하나랑, 어? 이리, 카스 이리 작은 것도 있네? 너무 귀엽다. 그냥 이거 두 개 사야겠다. 끝. 와, 와, 알라인티 멋지다. 어? 아, 여자다. 열아네, 열아. 와, 여자가 알라인티. 저 알라인티가 박스, 박서 엔진이라 하죠. 박서 엔진. 이제 수평으로 누워져 있다 해야 되나? 하여튼 박스 엔진인데 저도 옛날에 제 친구가 저 알라인티를 탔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몇 번 타본 적이 있는데 그때 느낌이 참 오묘하더라고. 저 엑셀을 땡기는데 차가 저만 그렇게 느낀 건지 모르겠는데 엔진이 이제 좌우로 치니까 그래서 그런가 약간 차가 한쪽으로 가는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 근데 그 고동감하고 이런 건 참 좋아. 저게 아마, 저게 아마 이기통으로 알거든요. 저게 진짜 차 잘 나가고 하여튼 저 비엠 특유의 그 엔진 느낌이 진짜 마음에 드, 들었, 들었습니다. 아, 여기 해안도로가 진짜 기가 막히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다 바다거든요. 여기 다리가 원래 낮에 오면 경치 죽이는 데거든요. 제가 옛날에 왔던 데네. 아, 와, 근데 앞에 진짜 저 여성분 머리 휘날리면서 저래 달리는 거 너무 멋지다. 반했다, 반했어. 와. 이상하게 가, 같은 길이 공교롭게 같이 가네. 그래서 일부러 쫓아가는 거 아닙니다. 저도 진짜 가는 길이 여기에요. 어어어, 큰일 날 뻔했다. 애향동산 여기 맞는데요. 잠시만요. 다들 어디서 잔다는 거야? 근데 왜 내가 그 봤던 곳이랑 약간 다른데? 일단 살펴봅시다. 아니 뭐 화장실도 있고 차도 들어가고 한다더만 어딘지 모르겠어. 여기 뒤에 말하는 건가? 뭐라 해야 되냐? 아, 여긴 개인 사유지야. 여긴 아닌 것 같아. 아, 뭐지? 와, 어딘지 찾았습니다. 제가 가는 곳이 애향동산이거든요. 근데 여기도 애향동산이고 여기도 또 애향동산이고 애향동산이 두 개나 있네. 아, 그러니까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더 가면 돼요, 결론은. 아, 이건 몰랐네. 완전 그래도 뭐 여행 잘했다. 여기네요, 여기. 이, 이게 애향동산이네요. 왜 이름이 똑같은 걸 두 개를 만들어 놨대, 동산을. 심지어 같은 고성에 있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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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케이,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피칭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오늘 날씨가 좀 춥네요. 근데 아, 진짜 끝내준다. 주변에 엄청 고요하고 달이랑 별도 엄청 많이 보이고 카메라는 잘 안 잡히는데 앞에는 바로 지금 밤바다거든요. 여기가 바다인데 지금 또 여기도 어두워서 잘 안 보여요. 근데 눈으로 보면 진짜 이뻐요, 엄청. 내일 새벽 되면 진짜 이쁘겠다. 일단 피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차. 아. 아. 와, 좋다. 저 푸른 초원 위에 찌르찌르찌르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찌르찌르찌르. 와우. 그래도 뭐 만들어 놓고 이렇게 피칭했고요. 왼쪽에 오토바이 놔두고 가운데 코트텐트, 그냥 딱 혼자 이제 가서 들어가서 자는 곳. 그리고 테이블 피칭했고 난로 켰고 의자 세팅했고 뭐 나머지 잡다한 것들은 코트텐트 밑으로 다 집어 넣어놨습니다. 아, 주변에 진짜 가로등이 없거든요. 여기 보면 저 밑에 하나 있고 그 다음에는 가로등이 없어요. 다 완전 어둠이거든요. 인스타 삼백육십 이거 봉이거든요. 봉이에 그냥 크레모아 랜턴이거든요. 그거 꼽아놨더만 무슨 무슨 뭐라 해야 되노, 무슨 가로등 하나 생긴 것 같네. 각도도 너무 좋아 지금 딱 위에 있는 게. 아무튼 피칭했고 또 캠핑을 즐겨보겠습니다. 이제부터. 여기 바로 앞에는 이제 밤바다. 아, 핸드폰으로 찍으니까 좀 잘 나오네. 여기 밤바다 보이시죠? 정말 너무 이쁩니다. 기가 막힌 맥주 같이 한잔 짠! 아.
음. 아. 복분자를 한번 마셔볼까요? 아, 먹어보겠습니다. 고기가 진짜 잘 익었어. 음, 뭐야 이거 완전 육회인데? 안에 덜 익었노. <laughs> 아, 그래서 맛있네. 음. 아, 마늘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딥디립 딥딥디리 딥딥딥디리 딥딥딥디리 딥딥디리 딥딥디리디리. 아, 이게 저작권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고. 야, 맛있네. 크, 죽인다. 여기가 제 캠핑 하고 있는 사이트고요. 다른 데 뭐가 있나 한번 둘러봅시다. 의자도 하나 있고. 여기가 근데 이름이 진짜 애향동산이 맞나 궁금하네. 맞네, 여기도 애향동산이네 진짜. 한번 내려가 봅시다. 우와. 어? 깜짝이야. 카메라에 잘 안 잡히는데 좀 약간 넓은 노지가 나오네. 차라리 여기서 할걸. 엄청 넓어. 여기 완전 흙바닥이네.
우와, 바다가 나오네. 우와, 잠깐만, 지금 바다거든요. 여기 밑에는 땅인데, 잠깐 여기 잘하면 문어 있겠는데, 문어 같은 거. 여기 뭐 있지? 한번 가보자. 와, 신기하다. 여긴 진짜 아무도 없는 것 같아. 와, 여기가 완전 쌉노지였네. 백사장에 여기다 딱 하면은 돌 떨어지려나? 아, 여기가 찐 캠핑하기 딱 좋은, 바람도 딱 담아가지고. 아, 의자도 있어 심지어. 뭐 없나? 문어 같은 거 없나? 어, 이건 굴이다. 이런 거 딱 디벼서. 우와! 가리비다. 가리비 새끼. 헐. 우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벌써 세 개나 캤습니다. 내가 작아서 풀어주고. 근데 딱 이런데 진짜 문어 있기 딱 좋은 데인데, 문어나 낙지. 여기 진짜 깨끗하거든요, 보면은. 우와. 와, 여기 완전 잔잔하다. 수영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제 지금 캠핑 사이트 저 위거든요, 지금. 와, 여기 내려와서 할걸. 엄청 깨끗해. 아, 뭐 이렇게 계속 이어져 있는 것 같고, 이 길 따라가면 아, 끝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잔잔한 파도에 엄청 캠핑하기 좋은 장소네요. 가는 길에 문어 있나 잘 봐야겠다. 문어나 낙지 있으면 진짜 바로 뛰어들어간다. 아, 저거 진짜 돌 한번 딱 디비보고 싶은데, 저거 돌. 요 돌 보이죠, 요거. 저 백방 뭐 있다. 아, 아, 쓰레빠 신고 올걸. 쓰레빠 신고 왔으면 저 한번 들어가 볼 건데. 와, 근데 여기 진짜 돌이 엄청 멋있다. 이 절벽이 굉장히 멋지. 이 파도에 깎인 이 자국 같은 게 이거 진짜 멋있어. 어? 아, 진짜 멋있다. 이, 이런 돌 같은 게 엄청 멋있네. 와, 신기하다.
아, 이 앞에 이 돌도 진짜 딱 한번 뒤집어 보고 싶다. 딱 뭐 있을 건데 분명히. 위에 한번 올라가 볼까 다시? 와, 여긴 진짜 무슨 숲이 너무 우거져 있어. 재밌다. <laughs> 완전 그거네. 완전 야생이네, 야생. 제가 왔던 데로 가려면 일로 가야 되죠? 근데 앞으로 조금만 더 가봅시다. 뭐가 있나 궁금하네요. 와, 옆에 진짜 대박인데? 좀 으스스하다. 오, 와, 진짜 봄이 왔나봐. 꽃이다, 꽃. 보이세요? 벌써 이렇게 꽃이 폈네요. 자, 딴 거 한번 보러 가봅시다. 옆에는 완전 낭떠러지라 엄청 조심해야 돼요. 바로 헛, 헛! 바로 떨어집니다. 아, 이쪽 뒤로는 뭐 더 가려면 갈 수는 있겠는데 굳이 좀 위험해서 못 가겠고, 요 엄청 사이트가 지금 넓거든요. 여기 좀 구역이 땅이 엄청 넓어서 뭔가 혼자 조용히 뭐 난 화장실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캠핑하면 엄청 좋겠네. 나 같은 애들. 음, 아까 내가 일로 왔나? 아. 와, 여긴 진짜, 여긴 진짜 뭐 강아지라도 한 마리 티 나와서 안길 것 같네. 야, 여기 뭐 약간 랭글러나 지에스나 뭐 오프로드 같은 거 타는 차나 오토바이 들어오면 완전 환장하겠네. 완전 이거 다 비집고 다니겠네. 하, 좀 추워. 그리고 뭐 아까 아, 화장실 여기 있네. 화장실 무슨 한번 들어가면 귀신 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 안에 어떻게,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볼까? 여자 남자 구분되어 있네요. 뭐 이 시간에 누가 쓰고 있겠냐? 어... 뭐 그냥 일반적인 화장실이네요. 그건 없네. 세면대는 없네. 세면대는 없고. 별 미쳤음. 미쳤다, 미쳤어. 대박. 별 보여드릴게요. 별 보이시나요? 제가 방금 핸드폰으로 찍은 거. 근데 이거 핸드폰으로 찍은 것보다 눈으로 보면 백 배는 더 많아 보임. 진짜 엄청 많아.
아우. 혹시나 혼자 와서 심심할까봐 얼마 전에 닌텐도 이거 스위치를 하나 장만해가지고 이 게임에 또 중독이 돼버리는 바람에 또 하나 챙겨왔습니다. 앉아갖고 또 게임하려고. 안 해. 나 피 없다고, 피 없다고. 안 할래. 아, 잘 잤다. 아, 생각보다 그래도 아늑하게 좀 잘 잤습니다. 여기 안에서. 자, 이제 밖에 한번 볼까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좀 넘었는데. 오, 와, 경치 좋다 여기. 아, 좋네. 아, 아. 밖에 나왔거든요. 와, 저쪽에는 지금 해가 뜨고 있어요. 아, 근데 결로 미, 결로가 미쳤다. 아, 대박인데? <laughs> 스마일 에디션. 어. 와, 이거 어떡해. 제 오토바이 흰색 아닙니다. 검정 색깔이거든요. <laughs> 근데 흰색으로 바뀌었다.
뷰가 진짜 너무 좋죠? 바다 진짜 끝내줍니다. 조금 자다가 철수해 볼게요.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We laugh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어, 재밌었다. 잘 쉬다가 잘 놀고 갑니다.
we're gonna,
아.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The moonlight, summer sky, it was the best we ever had. And we'll stay young forever. We'll never have regrets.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